아니, 보디빌딩 하는데 디로딩은 열정이 없는 거다. 그건 나약해서 그래.
음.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그건 너가 멍청해서 그러는 거라고 저는 이제 확실하게 얘기를 해.
네. 사실 저 엄청 충격 먹었어요. 제가 이랬거든요.
벤치 잘 들고 스쿼트 잘 들고 데드리프트 잘하는 게 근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그럼 그렇죠.
웨이트 트레이닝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생각하진 않는 사람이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출간 십이 개월 만에 백오십만 부를 돌파한 화제의 신간 질병 해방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잘 사는 것을 넘어서 건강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가장 강력한 약물이라는 운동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하는 책인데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지금 현대의학이 운동이 중요하다고 말은 하지만 정확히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려주지 않는다고 하면서 운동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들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굿머슬 티비로 활동하고 있는 운동생리학 박사 정송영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이 근력 챕터에서 좀 어떤 게 가장 좀 인상 깊었어요?
저는 그냥 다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당연히 우리가 근육량이 적으면 빨리 죽는다는, 아까 근감소 뭐 얘기했잖아요. 그런 걸 아, 아, 아는데 더 자세하게 분석해 보니까 근육량 자체가 아니라 근력, 어, 힘을 내는 능력 자체가 줄어드는 게 실제로는 더 사망률을 높이는 거더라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근력이 줄어들어서. 예.
그래서 아, 내가 똑바로 운동해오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힘과 속도가 떨어졌다는 거는 사실 큰 힘을 마-, 발휘할 수 없다는 거고, 이거는 사실 우리가 저항운동에서 근비대의 이상적인 부하를 다룰 수 없다는 것.
네. 네. 음.
이 부하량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근비대는 이전보다 덜 일어날 것이다.
음.
사실 그래서 파워리프팅 형태나 파워빌딩을 하는 이유가 보디빌더가 결국에는 최대 근력을 늘리고 나의 부하 값을 높이고 그 부하에 대한 에버리지가 높아졌을 때 더 많은 기계적인 장력, 볼륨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근비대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음. 음.
근력이 떨어지는 게 결국에는 똑같이 연계 순환의 순환이거든요. 근력이 떨어졌다? 당연히 부하값은 떨어지고 근육량은 적어지고, 그러면은 근력을 높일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보통 그런 훈련들을 진행하지 않는다.
아.
팔 회에서 십이 회 운동을 계속하면은 근력이 좋아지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재미있는 연구들을 보면은 팔 회에서 십이 회 근비대의 반복 횟수의 훈련은 최대 근력을 상승시키지 않는다.
그렇죠. 요즘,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고
예, 예. 그래서 최대 근력을 상승시키고 싶다면은 너는 최대 근력 형태의 훈련을 해야 한다.
해야 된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최대 근력 형태의 훈련을 할 수 없어요.
음.
왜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챕터에 나오는 안정성에 대한 문제가 또 나오는 거죠.
안정성이 떨어져. 아, 그 얘기는 좀 아껴뒀다가.
예, 아껴뒀다가.
근데 저는 이제 이걸 좀 어떻게 제 나름대로 해석을 했냐면, 사실 근육량을 늘리고 싶으면 그 우리가 헬스장에서 하는 이 기구에서 뭐 제가 만약에 대퇴사두근을 키우고 싶어요.
네. 네.
계속 이렇게 뭔가 그걸 많이 열심히 하면 대퇴사두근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근육 근육량을 늘려봤자 결국엔 내가 뭔가 움직임이라는 걸 잃어버렸다면, 스쿼트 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런지하는 그 움직임 자체를 잃어버리면 결국에는 내가 뭔가 사망에 대한 위험률이 계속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네. 네. 음.
왜냐면 스쿼트라는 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뭐 낙상으로부터 조금은 더 자유롭겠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결국에는 근육량 자체를 키우는 게 목적이 되면 안 되고 계속 계속 움직임을 잃지 않고 그 움직임 속에서 뭔가 더 강해지려고 하다 보면 이 근육량이 늘어나는 게 조금 더 이상적인 경로인 것 같은데, 약간 요즘 뭔가 확실히 저희가 살아가는 피트니스 시장 트렌드는 조금 반대잖아요. 보이는 근육이 먼저 커져야 되고, 그리고 이걸 키우기 위해서는 기구 운동이 더 무조건 좋고 고립이 잘 되는 기구가 좋고 뭐 이렇게 약간 바뀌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요즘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조금 간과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전 많이 들더라고요.
음. 너무 간과하고 있죠. 요즘 대형 센터들 가면은 유산소 존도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유산소 존도 굉장히 좁아요.
맞아요.
뭔가 워킹 런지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사실 신체에 필요한 다 방면의 움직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사실 그냥 머신 운동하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이죠.
맞아요. 그니까 맞아요.
예. 근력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어, 벤치 잘 들고 스쿼트 잘 들고 데드리프트 잘하는 게 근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거 그렇죠.
이거는 그냥 하나의 우리의 그냥 운동이지, 예, 지표이자 그냥 우리가 좀 조-, 선호하는 운동일 뿐이지, 근력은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근력들이 필요로 하고, 어, 여기서 이제 재밌게 봤던 게 그 백세인 십 종 경기 선수가 되자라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십 종 경기는 사람마다 달라요.
맞아요. 지표일 뿐이죠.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 다른데, 어, 여러분들도 아마 이 씨에프를 아실 거예요.
사람마다 다르고.
할아버지가 캐틀벨을 이렇게 맨날 들어 올리는 이거를 해.
네,
그리고 이거를 한 일 년 동안 하세요.
네.
캐틀벨을 이렇게 번쩍 들어 올려. 그랬더니 크리스마스 때 손녀한테 별을 주고 그 크리스마스 트리 끝, 올, 끝에 별을 달라고 이게 손녀를 들고 이렇게 끝까지 올리는 이걸 하고 싶어서 캐틀벨 들기를 일 년 동안 한 거야.
아, 음, 네. 어,
근데 저는 딱 그 씨에프가 떠오르더라고. 이 십 종 경기를 딱 보고.
음, 네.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게 뭐냐? 내가 추구하는 게, 어, 나는 죽을 때까지 이 뭐 잼 뚜껑을 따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것도 나의 한 종목이고, 어, 나는 나의 손녀를 죽기 전까지 뭐 이렇게 안고 있고 싶어.
맞아, 맞아. 그쵸.
혹은 한번 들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도 하나의 종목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으니, 어, 내가 추구하는 방향성에서, 어, 내가 꼭 원하는 그런 것들을 한 열 개 정도 잡아서 이제 나의 종목으로 만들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 사람 약간 F구나.
음.
<laughs>
아, 근데 저는 약간 T라고 생각했던 게, 이게 사실 어, 어, 어떻게 하다가 이 백세인 십 종 경기라는 게 나오게 된 거냐면, 이제 이 사람이 운동 매니아였어요.
아, 그래요? 네.
운동 매니아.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매니아였냐면, 약간 사이클 빨리 타기? 이런 거 매니아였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십 킬로미터를 최대한 빨리 달리는 뭐 그런 거를 막 매진하다가 막 그래서 자기는 거기 안에서는 최적화된 사람이었대요.
음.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자기가 다른 운동들은 아무것도 못하는 일차원적인 운동선수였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이걸 딱 읽고 저 엄청 충격 먹었어요. 제가 이랬거든요.
어.
저는 제 신체가 딱 삼 대 운동을 하는데 최적화된 일차원적인 운동선수였고 나머지를 아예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행히 이걸 좀 빨리 느꼈어요. 저는 이걸 한 이천십칠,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제가 운동한 지 한 칠, 팔 년 차에 그걸 딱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운동 방향성을 좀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고, 그걸 언제 느꼈냐면 제가 옛날에 어떤 채널 게스트로 나가서 제자리 멀리뛰기, 그다음에 뭐, 뭐 이런 걸 했는데 전 제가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당연히 잘할 줄 알았어요.
네. 어.
제가 그때 스쿼트 막 이백이십 막 그냥 가볍게 들고 이럴 때여가지고 나 그냥 쩔지 이러면서 했는데 거짓말이에요. 제자리 멀리뛰기 일 점 팔 미터 뛰는 거예요, 제가.
일 점 팔 미터요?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제가 몸이 너무 굳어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뭐 다 못하는 거예요. 다 못해서 아, 내가 뭔가 그 좀 운동의 방향성이 너무 이렇게 뭔가 일차원적이구나를 그때 많이 좀 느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나도 조금 다방면으로 이렇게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긴 했는데 이게 좀 확실히 내가 방향성이 넓어지는 만큼 뾰족해지는 게 사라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내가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또 이렇게 막 trade-off가 되니까 막 이런 생각들이 좀 들다가 그러다가 이제 한번 크게 다치고 지금 방향성이 많이 바뀌어서 좀 다방면으로 좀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되자라고 하는 게 제 목표긴 한데 그걸 구독자분들은 아직까지는 잘 몰라주시는 것 같고, 왜냐면 제가 다른 걸 잘 못하니까.
네. <laughs> 네. 이게
네, 여러, 네, 여러 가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건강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건강한 삶이라는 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저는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을 좋아하지만 전 수영도 좋아하고 농구하는 것도 좋아하고 달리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라 어, 사실 이런 것들도 다 해요. 하지만 지금 이제 또 보디빌딩에 집중하고 싶은 시간이라 잠깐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는 거지, 아, 이 운동은 좋고 저 운동은 나쁜 이런 편협적인 사고보다는 어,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는 게 어떨까?
음, 그쵸.
저건 얼마나 재밌을까?
맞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전체적으로 운동을 한번 해보다가 나에게 좀 더 맞는 운동을 찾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요.
사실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생각하진 않는 사람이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운동에 대한 정답은 없지만 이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라는 게 있어요. 테니스를 잘하고 싶으면은 이제 기술로 안 될 때가 있어.
그쵸.
그러면 그때 다시 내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거나 무언가를 다시 돌아오게 되거든요.
맞아요.
이제 우리 어르신들 골프 치다가 골프 잘 안 되면은 필라테스 배우러 가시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쵸. 가동성 트레이닝하고.
그러니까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시 또 선순환해서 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상황이 또 오니까, 그래서 일단은 저는 어떤 운동이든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강한 삶을 누리는 거의 일환이지 않을까.
그쵸.
그리고 그게 결국에는 여기서 이야기하는 십 종 경기, 십 종 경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음. 십 종 경기 되게 재밌어요.
예.
뭐냐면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요. 바닥에서 아이 들어올리기, 뭐 섹스하기, 그다음에 잼 뚜껑 열기, 뭐 삼 분 안에 사 층 계단 오르기 이런 게 있는데 이 사람이 저는 확실히 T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예. 아, 섹스하기. 예. 예. 음. 네.
보세요. 바닥에서 아이 들어올리기를 갑자기 계산해 보세요.
아.
왜냐면 아이가 십일 킬로그램니까 너 지금 들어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아, 맞아, 맞아. 음.
근데 인간이 기본적으로 뭐 십 년당 십 퍼센트씩 뭐 너가 근력이 감소한다라고 가정해보자. 사십 년 뒤에 이렇게 뭐 근력이 줄어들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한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들 수 있어야지만 선주를 들어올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아, 지금 내가 이렇게 힘이 세다고 해서 나중에도 힘이 셀 거라는 생각도 하면 안 되고 나중에 힘이 세지려면 지금 생각보다 내 근력이 엄청 세야 되구나를 좀 느꼈어요.
음. 맞아요.
그 중에 하나가 구 킬로그램짜리 여행 가방은 지금 만약에 제 나이 때라면은 한 십팔에서 이십칠 킬로그램짜리 여행 가방을 머리 위로 올릴 수 있는 능력이잖아요. 이거 꽤 무겁잖아요.
꽤 무겁죠. 예.
이게 일단 여기까지 올리는 게 힘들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아, 이게 생각보다 엄청 힘든 일이구나라는 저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아, 운동을 좀 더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겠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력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넘어왔는데 저는 또 이제 근력 얘기를 보다가 되게 재밌게 봤던 게 뼈 밀도예요.
예. 아, 뼈밀도.
저는 사실 이 부분을 조금은 알고 있었던 건데 제가 어쨌든 바벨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바벨 운동은 이런 축하중을 주잖아요.
그쵸. 축하중 만든.
근데 이 축하중이 저는 뼈를 사실은 강해지게 만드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냥 뭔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축하중이 가해지면 뼈가 더 뭔가 약해지고 뭔가 위험해지고 그럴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쵸. 하더라.
예, 이게 카더라고 너무 약간 그럴싸해서 믿게 되는 건데 사실은 정반대잖아요.
예. 예. 음, 맞습니다.
이게 축하중이 가해지면은 뼈는 오히려 더 긴장하고 더 강해지게 되거든요.
신체는 결국에는 항상성을 떼요.
그렇죠.
그 외부적인 압력이나 외부적인 상황에 있어서 이겨내기 위해서 몸을 변화시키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좋은 구조적인 변화든 나쁜 구조적인 변화든 계속 우리가 무게를 짚는다는 거는 신체에서는 하나의 스트레스고, 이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해서 뼈의 밀도를 높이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생존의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이제 단백질에 대한 섭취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단백질 섭취 관련돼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되게, 되게 재밌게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또 한번 찍는 걸로 하고.
네. 그렇죠. 맞아요.
<laughs>
전 사실 이 뼈 밀도를 좀 어떻게 알- 알았었냐면 부상이 가져다준 선물 뭐 이런 책이 있잖아요.
아, 네.
거기서 이제 엄청 유명한 파워리프터랑 그 재활하는 사람이 만나서 했는데 거기서 이제 뼈 밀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게 뼈 밀도가 우리가 디로딩을 해야 되는 이유다.
맞아요.
디로딩을 할 때 뼈가 다시 이렇게 재합성되면서 너 강해지는데 디로딩 안 하고 계속 하잖아?
아.
너 그럼 뼈가 언젠가는 부서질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제가 그때부터 디로딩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
그리고 좀 많이 건강해졌어요.
디로.
어썸님이 저랑 약간 결이 너무 맞아가지고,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 게스트로 모신 겁니다.
예.
예.
deloading의 중요성 제가 진짜 항상 얘기하거든요.
예.
이게 아니 보디빌딩 하는데 deloading은 말이 안 된다 막 이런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열정이 없는 거다.
음, 맞아요. 아, 맞아.
왜 쉬어? 어, 네가 그냥 그건 나약해서 그래.
음,
약간 이런데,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그건 너가 멍청해서 그러는 거라고 저는 이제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맞아요. 사실, 네.
사실 deloading을 하는 이유는 뭐 신경적인 피로를 회복하거나 호르몬의 대사 상태를 정상적으로 돌린다거나 여러 가지의 이점들이 많아요. 이점들이 많고, 사실 우리가 뼈의 밀도와 또 상관이 있는 게 우리 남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수치, 뼈의 밀도와 뼈의 이제 건강도를 이제 상승시키는 길이거든요.
너무 많죠. 너무 많죠. 호르몬이죠, 호르몬. 맞아요.
근데 이 남성 호르몬 결국에는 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아미노산, 단백질 잘 먹으면은 또 이제 남성 호르몬이 높아지는 거란 말이죠.
음,
그 멈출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에 어? 뭔가 더 오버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잠깐 한번 멈춰주자.
맞아요.
근데 이거를 언제 멈추냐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다 어, 그러면 뭔가 체력이 지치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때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미 늦었어요.
맞아요.
예, 보통 내가 거의 최상의 상태까지 올라왔으면은 그때 쉬어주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그 다, 그 단계에서 쉬지를 못하니까 정체기에 돌입하는 거고, 혹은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약간 오버트레이닝으로 넘어가가지고 점점 나의 기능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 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deloading 꼭 했으면 좋겠다.
음.
<laughs>
그래서 진짜 deloading은 어차피 제가 봤을 때 일반인들이 절대 타이밍을 못 잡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주기적으로 하면 됩니다.
아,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그냥 휴가 가듯이 운- 헬스장 휴가를 가십시오.
네. 네.
그래서 휴가 떠나면 됩니다. 어쨌든 디로딩 얘기도 해봤고.
deloading 해야 돼요.
네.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선호하는 운동들이 있더라고요.
그죠.
이제 그, 예.
아, 저는 사실 그 부분을 전 뭐 다 알고 막 그냥 너무 저한테는 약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내용에서 다 약간 좀 생략하긴 했는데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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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이제 쥐는 힘이 필요하다.
아, 그쵸.
예, 쥐는 힘이.
질힘, 악력이라고 하죠, 우리는.
야, 우리 이제 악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감소증의 척도로 요즘에 이제 이 이제 악력을 체크를 많이 합니다.
음, 음, 많이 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악력으로 우리 회전근개에 대한 안정성도 파악을 할 수 있어요. 관련 연구들도 있고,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차이를 보고 이제 로컬 머슬들이 과연 기능을 잘 하고 있는지도 간접적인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오, 음,
그리고 약간 좀 더 동적인 상태에서의 움직임을 많이 해라.
음, 그쵸.
그래서 여기서 farmer's carry를 자기는 좋아한다.
음, 맞아요.
Farmer's walking, 그리고 혹은 이제 kettlebell walking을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운동 중에 또 하나이거든요.
음, 그쵸.
현실적인 상황에서의 운동이고, 신체의 축에 대한 사실 부하도 줄 수 있고 악력을 줄 수 있는 형태의 운동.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 여기서 추천하는 이 farmer's carry 한국 센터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나.
아, 맞아요.
사람들이 저 덤벨 가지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약간 그런 마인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실제로 수업할 때 그 farmer's walk랑 뭐 수트케이스 캐리 이런 거 시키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할, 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근데 이거 솔직히 헬스장에 가서 하려면 힘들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하면서 저는 제자리 걸음 걷는 걸 알려드려요.
아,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걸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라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우리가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움직이는 능력 자체는 진짜 너무나 필수적인 능력인데 사람들은 이게 왜 중요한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왜 중요한지가 제가 봤을 때 이제 안정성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좀 와닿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어.
저는 이 안정, 이 챕, 이 모든 것 중에 저는 제일 좋았던 챕터라고.
음, 피티를 받으러 갔는데 나한테 검사 평가를 하지 않고 인바디만 체크하고 날 운동시킨다라고 하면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사기꾼일 확률이 높습니다. 퍼포먼스 피라미드 맨 아래는 안정성입니다. 엔진은 페라리인데 껍데기는 뭐 스파크야. 깨끗하면은 거의 사망인 거죠. 모두가 불균형을 갖고 있고요. 이 불균형은 평생 해결이 안 돼요. 뭐 신이 와가지고 이걸 뚝딱뚝딱 만들어주지 않는 이상 모든 사람이 불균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